아주 먼 옛날부터 숲은 많은 것을 지켜봐 왔습니다. 그리고 그 모든 순간을 기억해 왔죠. 그럼 지금부터 숲이 들려주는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요? 여기 금빛 전설을 기억하는 숲이 있습니다. 황금이 많은 땅이었다 하여 황거라고 불리고 있죠.
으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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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차. 아, 아니, 이, 이건 뭐지? 와, 황금이다.
조선시대 말 숲속에서 발견된 금광은 무려 열한 개의 굴로 이어졌고, 사람들은 이곳에서 삶의 빛을 캐냈습니다. 그렇게 이 굴들은 금을 품어 생계를 도왔고, 전쟁의 피란처가 되어 많은 이들을 구했으며, 동물과 사람들이 잠시 쉬어갈 보금자리도 되어주었죠.
어허, 시원하다. 금광굴이 최고야.
<laughs> 시원하니까 김치맛도 좋네요. 그러나 이곳 역시 일제의 수탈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. 그렇게 금광에선 더 이상 금을 찾아볼 수 없게 되었고, 그 문은 굳게 닫히게 되었죠. 이제 숲은 더 이상 황금을 내어주지 않지만 그보다 가치 있는 이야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숲이 간직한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것만으로도 숲이 우리에게 주는 것과 우리가 지켜야 할 것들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죠.
와, 하늘 좀 봐봐. 으아, 진짜 예쁘다.
온몸으로 숲을 온전히 느껴보세요. 이렇게 숲과 함께 숨쉬며 숲의 소중함을 깨닫는 시간.
<laughs>
이제 금빛은 사라졌지만 황거 금광굴은 우리의 마음에 새로운 빛을 비추고 있습니다.